성도는 고난주간을 포함해서 40일간의 절제 그 기간을 지키는 것이 바로 사순절이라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고난이 있으면 영광이 있고 죽음이 있으면 부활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고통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훈련이 있으면 성숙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보내면서 십자가의 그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한다는 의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바울이 이해한 십자가는 바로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람들, 예수의 사람들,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육체로 맞붙이는 모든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성공, 세상적인 희망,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기대하고 있고 내가 소원하고 있고 소망하고 있는 이런 모든 것, 그리고 나 자신까지 다 포함해서 완전히 이제 포기해야 된다고 바울은 이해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십자가에 죽는 것이고 그것이 완전한 포기가 바로 십자가에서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등된 그 자리를 버리셨어요. 하나님과 동등됨 여기는 그 자리를 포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의 모습을 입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왜요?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스스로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우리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번 여러분 사순절 기간을 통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우리 한 걸음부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나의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사순절 기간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지 여러분 다시 깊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가 져야 할 십자가가 무엇인지 다시 깊이 깊이 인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결단을 촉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를 것인지 아니면 돌아설 것인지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올립니다.